대가람에 왔습니다. 여기는 대웅전 앞입니다. 그리고 관음정 통도사를 둘러보겠습니다. 이 염불 소리가 들리는 이 통도사, 특히 이 통도사는 스님들이 신도들과 같이 염불을 하면서 함께 하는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는 구리문 앞이 되겠습니다. 영취산 아래에 있는 이 통도사, 정말 우리나라의 대가람입니다. 이 보이는 곳이 영산재 앞에 삼 층 석탑, 그리고 극락보전이 되겠습니다. 이 통도사의 이 사찰은 정말 여기는 금종각이 되겠습니다. 금종각 염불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광목천왕의 정장천왕 이 통도사 안을 흐르는 이 냇가 그리고 자연 환경이 너무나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많은 관광객과 신도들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오늘은 마침 토요일에서 학생들도 찾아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영취산 통도사 앞입니다. 지금 제가 내려가면서 보는 경관이 되겠습니다. 아치형의 돌다리 아주 경관입니다. 오늘이 십이월 구일 토요일입니다. 낙엽도 거의 떨어, 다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을 남기고 있는 이 큰 가람에는 다 있는 성보박물관 통도사의 성보박물관이 되겠습니다. <laughs> 동영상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다. 다 내려갔지? 여기 보시는 이 소하천 많은 자연석 돌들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맑은 물이 졸졸졸 흐르면서 나이 많은 신도님이 할머니께서도 오늘 저를 찾고 계십니다. 입구를 지키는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돌로 만든 두 장석이 있고 또 만든 장석이 있습니다. 제가 올 때마다 느끼는 것은 이 통도사는 규모나 또 절의 운영 방식이나 그리고 또 석가모니의 진신사리를 모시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느 사찰보다도 유명한 통도사이기도 합니다.
이 통도사 입구가 되겠습니다. 여기 통도사 입구 영치총림이라는 입구가 되겠습니다. 이 울창한 소나무 그리고 많은 선사님들의 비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조계종 원로 동묵당 문성대사 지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암당 대종사 집이 많은 선사들의 비가 입구에 세워져 있습니다. 다 내려갔나?
몰라. 수습 안 나나?
그럼 지금 한 말씀 하시죠. 우리 김병선 선생. <laughs> 이 돌도 예삿돌이 아닙니다. 돌 뒤에 바위, 소나무, 여러 가지 잡목.
이 돌에도 보면은 많은 글씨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는 아마 이름들을 새겨놓은 것 같습니다.
아니 뭐 돈이가 많고
석등이 공헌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석등이 되었습니다. 영취총림 대도장, 글씨 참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된 곳이기도 합니다.
아니 그런 게 참 내가.
우리나라 사찰은 어디를 가나 보면은 아주 자연 경관 물이 풍부하면서 사찰에 들어가는 입구부터 마음이 세심, 마음을 씻는 그런 몸가짐이 몸과 마음이 깨끗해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무풍 환송로라고 되어 있네요. 소나무들이 춤추듯 구불거리는 무풍 환송로를 따라가다 보면 부처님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글귀인 것 같습니다.
그건 좀 아닌 거 아니야.
이 길은 산통, 산책로인데 마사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걷기가 좋은 그런 곳이 돼요. 시간만 있다면은 맨발로 걸어보고 싶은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길 옆에 길을 밝히는 석등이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그래갖고 돈 사주지
뭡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하면서 들어주셔서 영광입니다. 이 통도사에 올 때마다 느끼는 것은 들어가는 입구부터 맑은 물소리를 들으면서 너른 바위들이 펼쳐져 있고 소나무들이 물을 향해 팔을 뻗고 있는 그런 광경을 볼 때마다 아, 참 자연 경관이 좋은 곳이다. 많은 불교 신자들이 와서 몸과 마음을 닦을 수 있는 곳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이 시원하게 노래하는 물소리, 거기다 소나무들이 물소리에 잎을 흔들면서 같이 힘을 보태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진 작가님 사진 잘 찍고 있습니다.
이 요사이는 이 산책로라든가 이 보행로가 이렇게 흙으로 되어 있는 곳이 정말 건강에도 좋고 또 여유가 있으면은 맨발로 걸으면은 더욱더 정취가 나는 곳이기도 하지요. 이 통도사를 찾아오는 많은 분들 얼굴에는 미소를 띠면서 또 외국인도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전통 불교를 보시려면 이런 대가람을 찾아오면 금방 느낄 수 있습니다.
나, 나 여러 나무인 줄 알았는데 한 나무야.
이 영취산에 봄이 되면은 진달래와 많은 꽃들이 피고 가을이면은 단풍이 아름답기도 한 이곳 통도사입니다.
다른 학교 지원, 자기들 체험학습 나갈 때 우리가 지원.
우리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이 이 대가람이기도 합니다. 이런 사찰에 오면은 자연의 어머님의 품에 안기는 듯 마음이 맑아지고 정서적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기도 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아마 무대를 설치하고 공연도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경치 좋은 곳에 송수정이라는 정자를 지어놓고 지금 보니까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카페나 커피를 마시면서
너무 괜찮을 것 같더만.
즐길 수 있는 곳인 한 것 같습니다.
아, 그거 지금 여기 때문에 지름 그 있더라.
길 옆에 이 소나무들이 정말 나무가 크기도 하지만 푸른 기상이 대단하기도 하네요. 또한 지금이 십이월이 돼서 단풍은 떨어지고 잎만 붙어있는 그런 가을의 끝자락, 겨울에 들어가는 환절기이기도 합니다. 이 통도사 가는 길을 걸어가면서
맞아.
앞에 보이는 이 나무가 아주 기상이 몸은 하나에서 두 개로 갈라져 멋있는 소나무이기도 합니다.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이 통도사는 경상남도 양산 지역에서는 아주 큰 가람이고, 또 이 통도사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큰 스님이 계시는 절이기도 합니다. 이 통도사는 많은 분들이, 고승들이 지나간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 이 정자에는 등산객들이 지금 쉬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통도사 계곡은 바위들과 돌들과 소나무가 어울리는 통도사 들어가기까지의 입구가 너무 멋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겨울의 날씨입니다마는 아주 포근한 영상 현재 한 십오 도 정도, 바람도 거의 없고 좋은 날씨인 토요일입니다.
요즘 뭐 허브차 뭐
이 토요일 저는 친구들과 같이 하루 부산에 기장에 가서 멸치회와 여러 가지 회를 먹으면서 동기들과 모임을 하는 곳이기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경주에서 관광버스 리무진 이십팔 인승을 대절하여 아홉 시에 출발하여 지금 열 시에 통도사에 도착하여 한 시간 경, 경내를 돌아보고 열한 시에 다시 만나서 부산 기장 횟집으로 갑니다. 기장 횟집에서 부산의 친구들 한 열 명과 같이 만나서 옛날 중학교 시절에 학창 시절에 이야기도 하고 같이 즐기면서 지내려고도 합니다.
거기서 점심을 먹고 난 뒤에는 같이 어, 옛날 철길 따라 기차 여행을 하는 스케줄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옛날 기차 달리는 길에서 아마 기차를 타면서 즐기는 그런 코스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니면 일상의 바쁜 나날을 보내다가 하루 이렇게 여행을 떠나면 몸과 마음이 아주 가분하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좋은 친구들과 같이 웃으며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하루 보낸다는 것이 행복하다는, 굉장히 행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그리고 마치면 또 집에 가서 가족들과 또 얘기도 하면서 여행에 한 얘기도 같이 할까 합니다. 이 양산 통도사는 이 설명문에 의하면은 신라 선덕여왕 십오 년에 자장율사가 세운 사찰입니다. 이 통도사가 위치한 영취산의 모양이 석가모니의 불법을, 불법을 펼친 인도 영축산과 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찰의 이름을 통도사라 하였습니다. 또한 승려가 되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금강계단에서 계를 받아야 한다는 의미에서 사찰의 이름을 통도사라 하였다는 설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웅전은 석가모니 불을 모시는 법당을 가리키지만 통도사의 대웅전에는 불상을 따로 모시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웅전 뒤, 건물 뒤편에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신 금강계단이 있기 때문입니다. 금강계단은 승려가 되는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수계의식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진리의 모습으로 향상하는 부처님이라는 상징성을 갖춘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금강계단은 성녀가 되는 아주 중요한 의식이기도 합니다. 여기가 통도사 입구에 왔습니다. 이상으로서.